지금 허팝이 연구소에 와 있는데요. 그러고 보면은 연구소 이사 온 지 거의 한 달이 다 되고 있어요. 근데 아직 정리가 다 안 됐어. <laughs> 여기 보면은
분리수거할 것들 정리해놨고 바닥도 깨끗하게 닦아야 되고,
좀 더 깔끔해진 모습의 배경을 빨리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그렇고 참 연구소 좋은 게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 거예요. 베란다가 와, 이렇게 나와서 딱 보면, 야, 지금 조명을 켰거든요. 반짝반짝하죠. 강남 일대가 쫙 보입니다. 와.
퇴근해가지고 걸어가는 사람들도 많고 차 타고 가는 사람들도 많고.
자, 이 와중에 허팝이 오늘 무엇을 할 거냐? 바로 여기 이 공간에 수영장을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한여름 같이 수영장에 들어가서 수영하는 건 아니고요. 사실 이번에 허팝 연구소 이사하면서 찾았는데 바로 이건데, 이거 전에 있던 연구소 창고에 숨겨져 있던 건데 이사 오면서 찾아냈어요. 와, 이거 이 년 넘게 묵혀뒀어.
뭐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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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엇이냐면 바로 야광 팔찌입니다. 야광 팔찌.
전에 살던 집에서 영상 찍고 남아있던 야광 팔찌랑 미리 새로 주문했던 야광 팔찌인데요.
자, 오늘 이거를 드디어 쓸 때가 됐어. 한 통에 야광 팔찌가 백 개씩 들었거든요. 다 봉지를 뜯어 놓겠습니다. 뜯어서 야광 팔찌 한 번에 다 넣을 수 있게 만들게요. 자, 그럼 이제 다 넣어볼까?
사, 사, 팔백, 구백, 천.
천칠백, 천팔백, 천구백, 이천 개. 와,
요즘 이 야광봉 가지고 모자도 만들고 안경도 만들고.
진짜 밤에 인싸템이 따로 없는데요. 자, 근데 아직은 네, 이거 기다려야 돼. 지금 벌써 하면 안 돼요. 먼저 수영장부터 만들어야지. 자, 가자. 오, 다 했다. 지금 물을 틀어 놓았거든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바닥에는 물이 이제 가득 차게 채웠습니다. 그렇다고 다 채우진 않고 요 정도 채웠어요. 요 정도. 자, 그럼 이제 운명의 <laughs> 순간. 자, 먼저 이 야광봉을 다 터트려야 되니까. 자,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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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하나도 빠지지 않게. 와, 지금 약간 이거 군대에서 백 인분 정도 한 번에 다 요리하는 것 같다. 자, 지금 엄청 반짝반짝 빛나는데 이제 운명의 순간 가자.
빠바바 빠바바바.
자, 보이죠? 와, 빛난다, 빛난다. 바로 부어버리겠습니다. 쓰리, 투, 원, 가자! 으아! 오, 장난 아니야. 이야, 오, 완전 이뻐, 완전 이뻐. 뭔가 우주에 와 있는 그런 느낌인데? 오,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이야, 여러분들 이쁘지 않아요? 와. 약간 밤낚시 할 때 먹잇감 있는데 위에만 좀 이렇게 반짝반짝 야광봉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도 나긴 하지만, 와, 뭔가 진짜 반짝반짝 빛나는 안드로메다를 걸어가는 그런 느낌이랄까?
허팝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야광봉들이 물에 떠다니면서 허팝 발 주위에 몰려들어요. 닥터피쉬 같이 약간, 오, 신기하네. 자, 그럼 이제 이 서울 강남에서 야광봉과 함께 축배를 한번 들어봅시다. 아, 그동안 허팝아 고생 많이 했대. 허팝이 고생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허팝 영상 봐준다고 고생했지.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짝 트로피에 딱 따라가지고 허팝의 사랑 컬러 또. 아, 아 근데 던지는 게 카메라에 잘 안 나왔대. 그래서 한 번 더 던져야겠어요. 야광봉 친구들 오늘 고생이 많네. 오, 아, 약간 모내기 하는 것 같아. 아, 뭔가 지금 손으로 물고기 잡는 느낌인데? 야, 다 잡았다. 야! 자, 갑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오! 야! 야! 그럼 연구소 내부 불을 다 켜고 여기 조명도 다 켤게요. 오, 밝아졌죠? 야간에 나 이렇게 수영장도 만들고 연구소 축하 파티도 하면서 조명도 반짝반짝 켰으니까 기분이다. 전설의 바닷속에 숨겨져 있는 엑스칼리버 칼을 꺼내보게요. 자, 쫙 꺼내면 쫙 해가지고 엄청 멋, 멋져야 되는데 이게 무슨 미꾸라지야 뭐야 이거? 미꾸라지야 뭐야 이거? 오늘은 허팝이 이렇게 이제 연구소 정리도 끝난 김에 야간에 조명도 반짝반짝하게 빛나게 해놓고 야광봉 수영장을 만들어 보았는데, 아, 진짜 느낌 좋은 것 같아. 우! 야광봉은 이렇게 수영장에 놔뒀다가 반짝반짝함이 없어지면 그때 가서 치우기로 하고, 이걸 이제 배경 삼아서 허팝은 저기 테라스 가서 야경을 감상하면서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이야.